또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미국은 전력망이 굉장히 후지입니다. 에너지가 굉장히 모자란 상태예요. 근데 중국은 예전부터 온갖 에너지에 대해서 굉장히 대비를 잘해왔어요. 그러니까 컴퓨팅만 달성할 수 있으면 전력 많이 써도 된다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Error입니다. 딥시크 새로운 모델이 나왔죠. 바로 지금 보시는 딥시크 브이 삼 점 일이라고 하는 모델인데요. 원래 이전에 난리가 났었던, 그래서 제가 열심히 노를 저었던 그 모델이 딥시크 알 원이라는 모델이거든요. 그 알 원이라는 모델이 딥시크 브이 쓰리를 기반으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나온 거는 딥시크 R 시리즈가 아니라 그 브이 쓰리의 넥스트 버전입니다. 사실 뭐 딥시크 이제 좀 약간 한물 갔잖아요. 그러니까 느낌이 뭔가 이제 좀 fancy하지 않고 뭐 이제 뭐 유명한 거 많이 나오는데 라는 관점에서 사실 그렇게 막 엄청나게 놀랍고 뭐 그런 부분들은 없거든요. 그런데 이 모델 자체의 성능이 올라갔다라는 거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이번에 딥시크가 어떤 얘기를 했느냐, 중국 반도체에 최적화해서 뭔가 만들었다라는 기술을 소개를 했습니다. 지금은 추정을 할 수밖에 없는 단계이지만 이게 앞으로 NVIDIA 지피유에 의존하지 않겠다, 중국이 자립해서 에이아이 반도체를 넣어서 하겠다. 뭐 최근에 씨엑스엠티에서도 뭐 에이치비엠 쓰리를 곧 다 이제 양산해서 나올 것처럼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제재를 걸어도 에이아이 모델 측면에서도 딥시크가 계속 성능을 끌어올려서 오픈소스로 풀면서 지금 심지어 오픈 에이아이조차도 오픈하게 만드는 그런 사태를 벌어졌는데, 하드웨어도 이제 가능한 수준으로 계속 올라오고 있다는 관점에서 우리가 어떤 기술적 포인트를 이해를 하고 있으면 될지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화제가 됐던 부분들이 이 부분입니다. 딥시크가 이렇게 올렸어요. 이 발언 한마디에 중국 반도체 주식 시장이 전체적으로 다 급등했어요. 무슨 말이냐? 딥시크가 브이 삼 점 일 버전을 출시하면서 새로운 아키텍처와 차세대 중국산 칩이라는 이런 메시지를 딱 남겼거든요. 그러면서 유이 팔 엠 제로 에프피 팔이라는 이러한 기술을 썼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 자체가 에이아이 커뮤니티에 엄청나게 파장을 일으킨 거죠. 에이아이 타임즈의 박찬 기자님께서 이렇게 잘 정리를 해주셨는데, 자, 캠브리콘 테크놀로지라는 주가가 이십 퍼센트까지 치솟았다. 이게 지금 딥시크가 이 캠브리콘 테크놀로지에 있는 반도체를 쓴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에스엠아이씨나 화홍반도체도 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 엄청나게 많이 오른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중국 정부가 에이치 이십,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지피유 구매를 막을 수 있는 것은 대체제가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에이치 이십이 이제 금지되고 막 이렇게 한 거 없이 그냥 화웨이의 어센드라던가 아니면은 캠브리콘에서의 어떤 반도체 칩을 구축을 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무섭다라는 거죠. 좀 더 자세한 내용 들어가기 전에 일단 딥시크 브이 쓰리 포인트 원 릴리즈에서 간략하게만 좀 설명을 하다 보면은, 우선은 딥시크 브이 삼 점 일도 하이브리드 추론 모델을 사용을 했습니다. 하나의 모델로 thinking 할 수 있는 모드랑 non-thinking 할 수 있는 모드, 요즘 이런 게 추세죠. think 모드는 아시다시피 뭐 추론이라든가 뭐 코딩, 수학 문제 이런 것들, 이런 것들 하는데 사용이 되는데, 이전에 알 원 같은 추론 전문 모델을 이 단계별로 이제 깊게 생각하는 chain of thought를 사용을 했잖아요. 이런 논리적인 답변을 좀 중점적으로 하는데, 이전 모델에 비해서 추론 과정에서 토큰 수가 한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줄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좀 더 이제 빠르게 답변 생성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에이전트 업그레이드라고 하면서 이런 벤치마크들이 많이 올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전에 딥시크와 비교를 한 부분이 되겠지만 전반적으로 상당히 많이 올랐다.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이제 벤치마크 봐도 약간 좀 감흥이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죠. 실제로 Artificial Intelligence 보면은 아직 인텔리전스가 딥시크 브이 삼 점 일이 어 GPT 오픈 모델보다 더 떨어졌네 라면서 에이 못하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AI 모델 자체의 성능 개선은 브이 삼 점 일을 개선한 next 알투가 아마 나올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기대해 봐야 되고, 요 정도의 차이는 사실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협력을 해서 반도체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거기에 맞는 적합한 기술을 쓰고 있다는 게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코드 에이전트라든가 검색 에이전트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이전보다 더 높아졌다. 요것도 지금 오픈소스잖아요. 우리나라 업체들도 이런 거 굉장히 많이 가져와서 이제 쓸 겁니다. 지금도 쓰고 있지만. 그리고 context 창이 지금 백이십팔 케이로 늘었다. 한 번에 입력할 수 있는 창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라는 거. 요것도 굉장히 반가운 일이죠. 근데 요런 이 SWE bench 같은 것들, 복잡한 코딩 같은 거 할 때 필요한 것들 잘 할 수 있느냐라는 거를 테스트를 해봤을 때 이게 클로드 쓰리 Opus를 능가하는 성능을 보인다라고 합니다. 이 클로드로 지금 코딩 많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오픈소스로 이렇게 많이 풀렸다라는 것 자체가, 물론 오픈소스가 풀리더라도 얘는 육천칠백억 개의 파라미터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돌릴 수 없겠죠. 다만 여러분, 우리는 못 사용해 라고 하지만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전 세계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파운데이션 모델을 못 만들고 있잖아요. 근데 이걸 가져와가지고 서버를 구축해서 이걸 돌릴 수 있다? 그러면은 정말 좋은 거잖아요. 이렇게 약간 잠식하면서 중국의 에이아이들이 침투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예상되는 부분들이 있고, 개괄적인 설명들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이번에 주목받은 게 이거든요. 딥시크 브이 삼 점 일이라고 하는 녀석이 뭐다? 유이팔 엠 제로 FP 팔 scale data format으로 사용한다. 그러면서 앞서 보여드렸다시피 미국이 반도체를 제재를 한다 하더라도 NVIDIA 최신 고성능 뭐 에이치백 이런 거 제재하고 뭐 에이치이십 같은 거 갖고 오고 말이잖아요. 원래 딥시크도 에이치팔백을 이용했는데 브이 삼 점 일 모델을 공개하면서 차세대 중국산 칩에 맞춰서 설계했다고 공식적으로 밝힌 겁니다. 이 공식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딥시크는 AI 모델도 만들지만 하드웨어에 맞게 뭔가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FP 팔 요거 더 앞서서 유이팔 엠 제로 이게 뭐냐라는 걸 이해를 하려면은 에프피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자, 요거 한번 볼거 갈까요? 이거 예전에 엔비디아가 블랙웰이 얼마나 개선됐느냐라고 하면서 지비 이백의 computation 능력이 팔 년 동안 엄청나게 많이 발전했다. 원래는 십구 teraflops 때밖에 안 됐는데 파스칼 때죠. 그리고 V 그리고 에이백 때만 하더라도 육백이십이었는데 이게 지금 이만으로 올랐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 당시에 나오면서 AI 엔지니어들이 엔비디아를 비판하는 목소리도 했었어요. 왜냐하면은 자, 여기 밑에 보세요. 똑같은 teraflops지만 밑에 보시면은 에프피 십육으로 가다가 이게 에프피 팔로 한번 바뀌죠. 호퍼에서. 그런 다음에 에프피 사로 한번 바뀝니다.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올라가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때만 하더라도 AI 모델 중에는 에프피 포로 학습은커녕 추론할 때도 성능이 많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많이 있었거든요. 특히 학습은 잘 안 되는데 이게 파라미터 한 개당 열여섯 비트씩 쓰던 거를 지금 줄여갖고 팔 비트로 줄이는 것까지는 이해가 가겠지만 에프피 사, 네 비트만 해서 실수를 표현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AI 시대 때 이거를 함부로 자기가 전문가라 하더라도 그런 거는 말도 안 돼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사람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저도 이게 그 뭐 강력하게 주장하지 않는 게 이유가 너무나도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때 AI 모델이 에프피 사로 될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그렇게 없었는데 엔비디아는 조금 더 멀리 보고 누군가는 해주겠지 하면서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은 에프피 포가 가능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그럼 이 에프피가 뭐냐라는 걸 이해를 해야겠죠. 에프피라고 하는 게 그냥 숫자 하나, 우리 뭐 백억 개의 파라미터, 천칠백오십억 개의 파라미터, 뭐 일조 개의 파라미터를 하잖아요. 그 파라미터라는 게 결국 그냥 숫자잖아요. 숫자. neural network의 숫자가 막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숫자를 우리가 실제로 저장을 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손으로 쓰면은 예를 들어 파일을 쓰면은 삼 점 일사 일오구이 육오삼오 팔구칠구 이렇게 쓰, 쓸 거잖아요. 그걸 실제로 에이치비엠 메모리에 넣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에이치비엠 메모리에는 영 아니면 일 이런 식으로 이진수로 바꿔서 들어갈 텐데 그 숫자 하나를 열여섯 비트로 표현하느냐 뭐 여덟 비트로 표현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뭐가 달라지느냐? 한 숫자당 저장할 때에 쓰는 이 메모리 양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게 에프피 팔이면은 똑같이 실수를 표현하는데 여덟 배의 비트만 쓴다라는 거죠. 에프피 사는 한 숫자를 표현하는데 네 비트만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 이거 열여섯 비트, 여덟 비트 이것보다 작은 네 비트만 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에프피 십육에 비해서 메모리를 네 배 더 적게 쓸 수 있어요. 에프피 삼십이에 비해서는 여덟 배 더 적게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지피유를 많이 쓰는 이유가 지피유에 딸려있는 에이치비엠의 용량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 개 엮어가지고 써야 되고 엔브이링크니 엔브이스위치, InfiniBand 이런 거에서 지피유끼리 통신하는 거, 서버끼리 통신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에이치비엠 용량의 bottleneck이 돼서 사용하기 때문에 floating point를 더 작게 할 수 있는, 그렇게 돌릴 수 있는 에이아이 모델을 만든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이득인 거죠. 다만 이렇게 precision이 나아진다. 우리가 일부터 백까지 다 쓰면서 숫자를 표현하는 거랑 너 일이랑 백만 써 라고 하는 거랑 보면은 정확도가 아무래도 떨어지겠죠. 관건은 비트 수를 이렇게 줄인다 하더라도 더 정확도를 높게 만들 수 있느냐라는 부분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quantization이라고 하고 에이아이 모델에만 국한된 얘기하면 이거는 굉장히 고전적인 분야예요. precision이라는 거는 아날로그 숫자를 digitalize로 하기 위해서, digitize 하기 위해서 이러한 floating point 혹은 precision을 낮추는 연산은 굉장히 많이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를 나타내는 사인 부분이 있고 이걸 exponential로, 그러니까 지수 부분을 표현하는 exponent 부분이 있고 가수 부분으로 mantissa 이렇게 표현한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엔비디아는 준비를 한 거예요. 엔비디아도 물론 에이아이 모델을 만들긴 하지만 대부분이 다 에이아이 모델을 만드는데 모두가 이걸 알고 있는 거죠. 에프피 팔에서 에프피 사로 가는 순간 그냥 가만히 있는데 똑같은 하드웨어를 쓴다 하더라도 컴퓨팅 양이 두 배가 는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시각적으로 잘 표현한 부분이 지금 엔비디아 지금 젠슨 황의 발표 부분인데 요거 보시면요. 자, 지금 가로축이 응답 속도거든요. 한 유저당 얼마나 빨리 대답을 할 수 있느냐, 응답 속도를 말하는 거고, 세로축은 throughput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느냐를 얘기를 하는 건데 에프피 팔 시대에 대비해서 에프피 포로 가면은 응답 속도도 굉장히 빠르게 똑같은 축에 대해서 에프피 팔 대비 에프피 사가 훨씬 더 빠르게 대답할 수 있는 것도 물론이거니와 그냥 throughput 기준으로 봐더라도 똑같은 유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처리를 할 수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똑같은 전력에서 훨씬 더 많이 처리할 수 있다는 거죠. 애초에 에프피 포로 가면은 단위로 처리할 수 있는 양이 적어지기 때문에 메모리 bottleneck이 조금 더 완화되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딥시크에서 에프피 포 관련된 연구도 굉장히 많이 해왔어요. 비에프 십육에서 에프피 포로 quantization 해서 얘들 연산해서 어떻게 아웃풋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연구가 된 게, 중국 입장에서는 NVIDIA 지피유를 많이 못 가져오는 거니까 있는 하드웨어 내에서 더 많이 연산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precision을 줄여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해왔던 거죠. 그런데 이번에 나온 이 새로운 유이 팔 엠 제로 에프피 팔이라는 개념, 요거로 봤을 때, 자, 유이 팔 엠 제로라고 하잖아요.
M이라고 하는 부분이 아마 이 mantissa에 해당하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추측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요것도 분석해서 해놓은 중국 이 언론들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exponent는 사 비트를 쓰고 mantissa를 쓰리로 쓴다로 보면은 몇 승 몇 승 하는 이 지수 부분을 사 비트로 쓸 거고 mantissa 부분은 세 비트로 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U라고 하는 거는 unsigned라고 추측된 게 아닌가. 그러니까 사인조차도 얘기를 안 하고 exponent만 승으로 표현한 다음에 mantissa 가수 부분도 아예 표현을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수 부분에 어떤 데이터 표현 부분에는 전혀 배치를 안 하고 그냥 그냥 지수승으로 이 scaling에 대한 부분만 표현을 해서 하겠다라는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지금. 그러면은 보세요. 그냥 이의 일 승 그럼 이죠. 이의 칠 승 하면은 백이십팔이잖아요. 굉장히 너른 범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너른 범위로 충분히 다루면서 정보 손실을 최소화하려고 floating point 팔 방식에서 에러율을 좀 낮춰가지고 어떤 방법을 찾은 것 같고, 이거를 지원하는 AI 반도체를 중국 기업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자, 라마 쓰리 같은 거 작은 모델 팔 billion 같은 것도 있고 칠십 billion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지피티 쓰리가 백칠십오 billion이고 최근에 지피티 포급 되면은 원 trillion이 넘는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에프피 십육 기준으로 보면은 예를 들어 지피티 포 같은 거 돌리려면은 마흔한 개까지 필요하죠. 지피티 쓰리 같은 거 필요하면 다섯 개까지 필요합니다. 굉장히 많이 필요한 거죠. 일반인들이라면 이걸 못 돌리는 수준인데, 이게 에프피 팔에서 에프피 사까지로만 가더라도 지피티 쓰리 같은 경우에는 두 개만 더 돌릴 수 있어요. 정말 많이 줄일 수 있죠. 그러니까 floating point 비트 수가 작아지면은 그만큼 필요로 하는 용량 자체가 굉장히 작아지기 때문에 하나 숫자당 이 바이트 쓰는 것보다 영 점 오 바이트를 쓰는 게 훨씬 더 적게 쓰이겠죠. 물론 요거는 지금 파라미터 수 기준으로만 했는데, 여기에다가 플러스 케이브이 캐시라고 하는 이제 중간 결과값, 이제 기억을 가-, 담당하는 그런 데이터도 다 저장되어 되기 때문에 대충 계산한 거긴 하지만 이렇게 극단적으로 줄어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차세대 중국산 칩, 최근 제가 이제 클라우드 매트릭 삼팔사라고 하는 화웨이에서 만든 걸 말씀드렸죠. 어센드 구일공 씨라는 이 지피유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비판을 합니다. 어, 엔비디아보다 그래도 못해 라고 하지만, 엔비디아보다 못하지만 삼백팔십사 개를 쫙 엮어가지고 해놓으면은 전체적인 컴퓨팅 능력이 굉장히 많이 오른다라는 거예요. 전성비가 떨어질 거예요. 분명히 전력대 성능비가 떨어질 건데, 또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미국은 전력망이 굉장히 후지입니다. 에너지가 굉장히 모자란 상태예요. 근데 중국은 예전부터 풍력이든 태양광이건 그리고 수력발전까지 뭐 선샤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온갖 에너지에 대해서 굉장히 대비를 잘해왔어요. 그러니까 컴퓨팅만 달성할 수 있으면 전력 많이 써도 된다라는 거예요. 다만 엔비디아 칩 못 들어오니까 유닛 단위를 에프피 팔에서 에프피 사까지 지금 내려가고 있는 것도 고려를 하고 있는 것이고, 이렇게 되면은 중국이 AI 반도체 자립이 가능할 수 있다라는, AI 모델은 이미 자립을 한 것으로 보이죠. 그러면서 가장 유력한 후보가 지금 캄브리콘으로 보이는데, 이미 native로 에프피 팔, native라고 하는 거는 에프피 팔 자체를 온전히 지원을 하느냐 하드웨어가. 그래서 native라는 표현을 쓰고, native가 아닌 경우에는 소프트웨어적으로 이렇게 약간 conversion을 필요해요. 우리가 에프피 팔을 쓴다고 해서 무조건 쓴다는 게 아니라 하드웨어가 그걸 지원 안 하면은 어, 난 에프피 십육밖에 지원 안 하는데 그러면 에프피 팔을 에프피 십육으로 바꿔서 처리해주는 그런 것도 필요하거든요. 사실 화웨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구일공 씨 같은 경우에는 에프피 팔을 native로 지원 안 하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차차 next 버전인 구일공 디 같은 버전이 지원을 할 것으로 보이니까 아마도 딥시크가 이 화웨이의 넥스트 버전 혹은 캄브리콘의 넥스트 버전에 해당하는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거를 같이 협력해서 최적화를 하고 있지 않을까. 아마 국가적으로 이렇게 같이 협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 중국 반도체 기업이 미국이 강력한 제재를 하면 할수록 에스엠아이씨도 지금 뭐 디유브이로만 계속 이게 찍어내니까 좀 힘든데, 그런 상황에서 오히려 더 최적화를 할 수 있는 방안을 찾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multi patterning을 해서 더 미세하게 하겠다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아까 unsigned exponent 팔 mantisa는 제로 이런 FP8 같은 기술 이런 것들을 많이 갖고 와서 쓸만한 수준의 반도체를 만드는 거죠. 이런 쓸만한 하드웨어만 인프라만 구축되더라도 AI 모델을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고 최고 수준으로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앞으로도 이 조합이 계속 성공을 한다라면 내수시장 바탕으로 계속 AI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이러한 이 단순한 이 용어 하나 자체가 아 뭐 FP8 뭐 했겠지라고 하는 게 시라기보다는 중국의 AI 모델을 만드는 업체와 하드웨어 만드는 업체들의 합종 연횡이 시작됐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관련된 내용은 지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Error였습니다.